일.
갑니다. 고고고.
점령하십시오.
안녕하세요.
네팔 플레이 영상입니다. 예!
뚫어보시지.
어디가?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거점을 차지하고 있다. 함께하자. 차오른다.
주사 맞았다. 주사 좋은 거 같아.
거점을 점령하겠다. 순식간에 처리하자. 내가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.
피가 없었구나.
하지매.
트레이서랑 싸우는 거 싫어합니다, 개인적으로. 오래 걸려. 그리고 정신없어. 그리고 이겨도 기쁘지도 않고 지면 너무 슬퍼.
느껴본
넌 강해졌다.
강해졌대.
돌격해!
강해졌는데 아무것도 못했어.
우두커니 서 있지 말고 거점으로 모여. 궁극기 충전 중이야.
겐지가 두 명이네. 아, 마우스 왜 이렇게 불편한 거 같지? 아, 저 그리고 피씨방에서도 잘해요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어디야, 무서워. 너무 빨리 터져가지고 이제. 제가 스나 같은 것도, 오! 제가 스나 같은 것도 피씨방에서 하면은 더 잘하더라고요. 스나 집에서 하면 한 대도 안 맞는데 피씨방에서 하면 잘 맞아요. 약간 의자 높낮이, 높, 높낮이랑 책상 같은 게 좀 안 맞고 의자가 되게 불편하거든요. 거의 중학교 때 산 거라서.
넌 강해졌다.
강해졌어. 근데 바로 죽어. 피가 없어서. 그 뭐야, 높이가 잘 안 맞고 모니터도 작은 편이고 에임 좀, 아, 에임이란다. 프레임 끊기는 그런 것 때문에 그 뭐 겐지 같은 경우에는 크게 차이가 없는데 저격 같은 거면 차이가 좀 심하더라고요. 피씨방에서 하는 거랑 집에서 하는 거랑. 집에서 피씨방 하면 한 대도 안 맞는데 석양이 뚜진데 궁이 세 개나 들어오네? 너무한다. 다 이긴 건데 이걸 지네. 그 아까 바스티온 하시던 분이 너무 즐게 마신 듯.
점수 영 대 일.
다음 판 졌으면 좋겠다. 이번 판 영상 또 끊어지면 합치기 싫은데 귀찮아서. 이번 판 열심히 하고 지자. 저 뭐야, 아나 수면제 쏘는 소리, 수면탄 쏘는 소리, 사진 찍는 소리랑 똑같잖아요. 난 게임하다가 누가 자꾸 사진 찍나 싶었더니 아나였어.
해야 되나?
난 너 상대 안 할 건데? 왜 따라오냐 얘 자꾸. 거점이나 먹지. 관심도 없는데. 저렇게 뚜벅이인 정크랫을 패는 게 낫지. 겐지를 왜 잡아 내가. 어디가? 아이고, 잘라야지. 송하나가 요즘 너무 오피여가지고. 아이고, 살이 끊겼어. 난사를 하네? 그 거리에서?
띠용. 이게 거점을 차지한대. 피가 삼이야. 아, 근데 이기고 있었네 우리 팀. 이기 싫은데. 아, 우리 팀에 저 뮤주간님 저분 칠십칠 점이더라고요. 그러면은 백 위 안에 들지 않나? 아, 아니구나. 아, 오백이, 오백이. 아니다, 아니다. 칠십팔 점부터 들겠구나. 어, 칠십칠 점이면 천상계지. 아쉬워라. 나도. 윈터 윈터 윈터벨. 말 안 해주네. 아, 저기 써야지 그렇게 들리는구나. 좀 먹게? 먹어. 안 싸우면 되지 너랑.
죽어주신 본인의 소행을 반성해.
이 라운드 승리.
아, 이, 아 이겼네.
점수 일 대 일.
우리 우리 돼지님 천상계 클래스.
사, 삼, 이, 일. 삼 라운드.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뭔 팔십사야. 팔십사 아니었는데 저거. 갑자기요. 맥크리 있어. 잠깐 튀고 따라온다. 아이고 아이고. 벽을 못 넘겠어. 나이가 드니까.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깨워.
실력 좋네.
실력 좋네.
이제 난 은퇴해야 되나?
아, 영상 이어붙여야 되는데 이러면. 이어붙이기 싫어. 어, 이것도 올라갈 수 있어? 처음 알았네? 오. 넌 죽은 목숨이야. 아, 여기 올라갈 수 있는 거 처음 알았어요. 레벨 이백오십칠만에. 여기도 이렇게 올라가시는구나. 고릴라 너무 무서워. 점프풀 돌았을 테고 한 번 더 안 오나?
거점이 공격받고 있다.
거점에 공격받고 있대.
거점이 공격받고 있다.
메이궁은 필요 없었던 것 같아. 고릴라는 변신하면 더 안 무서워. 또 거점에 들어가 있어?
진짜 멋졌습니다.
이 빨간 것 좀 뺍시다. 빨간 것 좀 쭉 빼고. 어우! <laughs> 인성질하다가 빨리 찬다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 와. 승리. Nice. 지지 브로. 뭐 오늘은 이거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최고의 플레이.